안녕하세요. 집수리 전문가 집수리공입니다. 오늘은 낡고 오래된 수건걸이를 한번 교체해 볼게요. 준비물은 수건걸이와 전동 드릴만 있으시면 됩니다. 이 동그란 부분 있죠? 이 부분에서 이 부분까지 중앙에서 중앙 지점에 길이를 잰 다음에 수건걸이를 주문해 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길이가 더 작거나 크거나 하기 때문에 타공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보통 수건걸이를 어떻게 분리를 해야 되는지 모르셔가지고 사람을 부르시는데요. 그냥 밑부분에 조임 나사가 있거나 이렇게 위로 툭 치면은 빠질 수 있게 만든 형태입니다. 무타공을 하실 분들은 이 뒤에 필름을 떼면은 접착제가 붙어 있거든요. 그대로 이렇게 중앙에 맞게 설치하신 다음에 수건걸이를 끼워주시기만 하면 돼요. 그렇지만은 무타공보다는 아무래도 만약에 아이들이 있는 집 같은 경우는 타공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해요. 만약에 아이들이 잡아당기거나 이럴 때 접착식은 그냥 떨어질 수 있거든요. 오늘은 저희가 타공을 해볼게요. 마찬가지로 뒤에 필름을 떼주고 붙여줍니다. 자, 수건걸이를 잡아주시는 브라켓을 접착해줬다면 이제 같이 동봉돼 있던 나사를 원래 있던 구멍에 넣어줄 거예요. 기존의 낡은 수건걸이를 새 걸로 교체해 주었습니다.